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스타카토에서 나오는 문레이서라는 어린이 자전거를 조립해 볼 거예요. 저희가 조립할 문레이서는요, 이천십팔 년도 사월 이십이일에 만들어졌고요. 중량은 십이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색상은 옐로우 색상이에요. 그리고 made in China 어쩔 수 없이. 하... 그럼 바로 조립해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박스에서 꺼낸 상태고요. 그러면 포장지를 제거해서 어떤 모습인지 보겠습니다. 이 박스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볼게요. 페달, 페달, 보조바퀴, 스템 뭐요? 그리고 안전 캡과 이 스템 캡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하지만 전 설명서가 필요 없죠? 네, 이렇게 비닐 포장을 다 벗겼고요. 프레임이요, 일반 어린이 자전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보통 이렇게 가드가 노출돼 있고 체인이 보이고, 네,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제 보시면 스타카토는 되게 프레임이 간결해요. 그리고 튼튼해 보여요. 딱 봐도 프레임 두께도 두껍고 체인도 노출돼 있는 부위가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이쪽에서 옷이 낄 염려가 절대 없습니다. 아이가 체인 가드가 프레임이랑 붙어 있어 가지고 네, 옷이 모자라게 막 들어가서 끼거나 그럴 리가 없어요. 아주 좋게 디자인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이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기 삼성화재 보험이 가입되어 있네요. 그럼 조립해볼까요? 먼저 안장부터 조일 건데요. 안장은 자전거 우측에 보면은 여기 육각 볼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안장 높이를 조절하고서는 오 밀리미터 갖다가 이제 안장을 조립할 건데요. 안장은 껴져 있고요. 이제 방향만 잘 맞춰주신 다음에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 가지고요, 옆에 있는 이 볼트 두 개를 조이시면 되세요. 위아래 번갈아 가면서 조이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나 둘 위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조이면 됩니다. 조금씩.
네, 이렇게 조이시고 안장이 흔들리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안 흔들린다면은 이제 다음 거 조립할게요. 다음은 보조바퀴입니다. 이 문레이서의 장점이 보조바퀴인데요. 보조바퀴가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결 부위가 볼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볼트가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 있는데 바깥쪽 걸 먼저 풀으세요. 그런 다음에 기존에 있는 이제 어린이 자전거는 보조바퀴를 낀 다음에 높이를 조절해서 조여야 됐어요. 그게 되게 번거로웠고 손이 많이 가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모듈식으로 이렇게 홈이, 홈이 나 있죠. 여기 튀어나와 있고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이 홈에다가 이것만 딱 끼우시면 돼요. 그냥 끝이에요. 그 다음에 조이면 끝납니다. 아주 편해요. 그리고 집에 있는 몽키 같은 거로다가 이제 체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결해 주시고 끝났어요. 벌써. 다른 것들보다 시간 단축도 많이 되고, 예, 편하고 깔끔하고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요, 어, 이 캡, 안전캡을 옆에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꾹 눌러도 되고요. 손으로 누르기 힘드시면 이렇게 망치로 치셔서 넣으셔도 됩니다. 마무리로 좌우 안전캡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넣어도 들어가는데요, 끝까지 잘 안 들어가죠? 그럴 때는 고무망치 같은 거로 이렇게 살살살 쳐주시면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보조바퀴 양쪽 다 꼈고요. 그 다음으로 페달을 껴볼게요. 페달은 역시나 그리스가 빠질 수 없겠죠? 그리스 아무거나 이제 흐르지 않는 그리스를 가지고 쓰셔야 돼요. 흐르는 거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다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고요. 안 발린 데에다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골고루 묻혀주세요. 나사산에 잘 붙게 골고루 묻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끼실 때는 안쪽에 있는 L과 R 표시를 잘 보고 끼시면 되시는 거 아시죠? 이제 네. 손으로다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은, 왼손으로 하니까 잘 안돼서 오른쪽으로 할게요. 이렇게 끼시면은 들어갑니다. 이제 끼시다가 이제 집에 몽키 같은 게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이게 간격이 좁아서. 그럴 때는요, 이런 스패너 같은 거로 끼셔도 되세요. 십사 밀리미터 맞을라나? 십오 밀리미터 보통 맞는데? 십오 밀리미터 스패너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십오 밀리미터가 안 보이네요. 십육 밀리미터로 한번 해볼까요? 네, 십육 밀리미터도 들어가네요. 십육 밀리미터로 하셔도 됩니다. 십오 밀리미터가 보통 맞는데 이렇게 스패너로 하면은 끝까지 다 넣을 수 있어요. 속도는 느리지만 그래도 집에서 충분히 조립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네, 몽키는 두꺼워가지고 안 들어가니까요. 네, 스패너로 이런 식으로 아이고야, 딱 조이고 마무리로 올린 다음에 세게 빡 빡 빡 빡 내리시면 되세요. 그러면 딱 조여졌죠? 이런 식으로 왼쪽도 조이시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핸들이랑 스템을 달 건데요. 먼저 스템을 달아야 돼요. 스템은 아까 박스에 들어있던 이게 스템이고요. 먼저 위에 있는 스템 볼트를 풀러가지고 스템이 헐거워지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풀러가지고 이 스템 고정하는 거거든요. 이게 나사가 조여지면은 밀, 밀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딱 벌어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잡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당기면 잡아주는. 근데 이제 이거 풀러가지고 내려가지고 조여서 얇게 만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여기다 넣어주는데요. 넣기 직전에 같이 들어있는 이게 있어요. 이게 스템 캡이거든요. 이걸 여기다 꽂아주시면 돼요. 꼭 세게 누르신 다음에 고정한 다음에 스템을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쏙 껴주실 때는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계선이 보여요. 이 한계선이 안 보여야 돼요. 보이면은 안 됩니다. 안 보인 데까지 쏙 집어넣으시고 조이셔야 돼요. 조이시는 거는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이 볼트를 조이시는데요. 스템이랑 바퀴랑 일자가 돼야 돼요. 지금 틀어져 있죠? 이렇게 일자로 맞추신 다음에 조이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예, 지금 한 손이라 이렇게 스템을 일자로 맞추고 볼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여주시고요. 이제 핸들을 달 건데요. 핸들을 달기 전에 먼저 이 볼트를 풀러서 캡을 열어줘야 돼요. 아래 풀고 위에 풀고, 그런 다음에 핸들바를 장착합니다. 핸들바 장착하실 때는요, 이제 문레이서에는 이렇게 벨이 달려 있거든요. 이 벨이 왼쪽에 오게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위아래가 바뀌지 않도록 껴주시고요. 조여주세요.
네, 이렇게 위아래 다 조여주셨으면요, 핸들이 움직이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브레이크 레버 높이를 맞추셔야 돼요. 높이는 이제 살짝 풀려 있어요, 이 볼트가. 그럼 이제 조정을 해주신 다음에 육각 렌치 가지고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 가지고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각도를 조절한 다음에 조이시면 돼요. 자, 자, 흔들리지 않게끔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높이 맞추고 조이시면 됩니다. 자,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벨을 조여주시면 됩니다. 벨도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하셨으면요, 벨도 각도를 맞춰서 이제 해주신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은 십자 볼트가 있어요. 이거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네, 벨도 이렇게 다 했고요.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하고, 이렇게 브레이크 테스트 하시고, 지금 뒷브레이크가 살짝 안 들잖아요. 밀리잖아요, 잡아도. 그러면 뒷브레이크 이 레버에 있는 배럴 나사를 풀어줍니다. 배럴 나사를 일정 풀고 브레이크 잡아서 한번 확인하시고, 안되면 더 풀고, 딱 잡히죠? 네, 이렇게 잡힐 때까지 조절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문레이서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